안녕하십니까.
청소 좀 해라.
그럼 취미로 해야지 돈벌이로 하지 말고.
취미로 해, 취미로.
여기는 인천 남구 문학동 넘어서 구월동 아시아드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로뎀 화원 전구 꽃배달 김창옥 잘 살아보세. 여기 낚시하면 여기 물고기 많을 텐데 여기 낚시 안 된대?
낚시 금지걸? 굴포천도, 근데 굴포천은 낚시 금지인데, 이거 낚시권 무지 많더만.
어. 이게 낚시하면은 붕어 많이 잡을 텐데.
잡아서 뭐해, 근데?
어?
잡아서 뭐해?
키우지.
아, 네가, 참.
체육관에 키울까?
아.
<laughs> 응.
야, 그래, 조명 있잖아. 나 조명 얘기했잖아.
어. 조명을 좀 밝게.
그러니까 거, 조명 이쪽으로 갈까? 아, 아니네.
어, 좌회전일 거야 아마.
여기, 여기 다음이야.
밤이야?
아, 여기 좌회전이구나. 나, 나 여기 생각한 거야. 아, 씨발, 남생이 스타일이야. 본의 아니게.
불법 아니잖아 우리는.
야, 싫어 보이냐?
어?
싫어 보이냐?
야, 보여?
어, 아우, 씨, 뭐.
야, 보여 보여.
어.
내가 가라 그러면 가.
아니, 내가 볼게.
아예 더맨 넘어갔다 야.
어제 나 주, 주짓수 도장 갔다 왔잖아.
어.
먼지 한 올 없이 깔끔하다고 했잖아.
어.
나 조명이 진짜 밝더라, 진짜. 생각해보니까.
맞아. 조명 조명 좀 해야 돼.
너 진짜 할 거야? 그럼 내가 말하고.
어, 말해.
진짜로?
어.
견협으로 오라 그래?
그냥 막 대규모로 하는 게 아니라 어, 어, 나간대 나간대.
이 기존에 돼 있잖아. 추, 나간 거 보수하고 추가로 한 두어 개 더 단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지. 조명을 좀 밝게 해야겠어.
너, 그- 너 그런 거 투자할 여력이 돼?
얼만데?
몰라?
비싸면 안 해. 야, 이 층 오십 평 여기 체육관 낼까? 여기 다 싸.
싸다고?
어, 임대료 다 싸.
왜?
요즘에 임대료 비싸면 안 해.
아, 건물주도 많이 내렸나 보지?
어, 이제 건물주들이, 어, 건물주가 을이 되고 임차인이 갑 됐어.
아는구나.
나도 그래.
아, 그래.
체육관 집주인이 저, 선물 세트 사오고, 어, 안부 전화 묻고, 혹시, 어, 혹시 어디 무슨 일 생기셨나요?
아, 그래?
아니요? 아, 다행이군요. 아, 선물 세트 올려놨는데, 아유, 간소하지만, 진짜 감사합니다.
알았어.
요즘엔 진짜 임차인이 갑 됐어.
어어어어, 어, 임대 여기 일 층도 안 해. 술집 해야 되는데, 여기.
백다방이 메가 에밀리. 메가가 어딨어? 아직 있구나.
야, 옛날에는 진짜 임대가 꽉 차, 임대가 잘 안 나왔는데 요즘엔 다 임대야.
옛날에는 다 온라, 온라인이 없던 세상이니까 다, 다 오프라인으로만 하던 세상 완전히.
음, 방송인으로 살아야지, 난. 아, 여기 잭도 다 어째서 이 새끼들 여기 핸드폰 충전한 것도 있었는데, 아이씨. 인천에서 엘에이 갈비 가장 좋은 집이랜다.
음.
아휴, 여기 체육관 하면 잘 되겠다, 여기 건물.
어디?
다 임대야. 여기 아파트 단지 있잖아. 여기 아시아드 짐 있네.
아, 싫어 존나 기네. 뭐, 씨, 이따위냐, 여기?
응. 배부르러. 홍락청소. 어, 뭐야. 나보고 손짓하는 줄 알았어.
케이티비가 어딨어?
있어? 자.
케이티비 없는데?
없어?
응.
거짓말 하는 거야, 그럼?
아, 뒤에 있어.
배불러.
청소 서비스. 여기는 응.
응.
응, 어, 응, thank you. 그럼 버려, 버려. 바닥에 버리면 돼. 내가 이, 이런 마인드라서 체육관이 지저분한 것 같아.
맛있, 맛있다.
어?
안 버리고 주워오고.
누구?
너.
어. 야, 저 자리 좋은 자리인데, 씨.
안 버리고 주워오고. 쟁여놓고 쌓아놓고. 섞어, 섞어놓고. 섞어놓고가 문제야. 그럼 종류별로만 놔두고.
저는 이제 정리하는 방법을 완벽하게 배웠습니다.
뭘 완벽하게.
정리정돈을 잘하면 머리가 맑아지고
맞아, 머리가 맑아지.
돌지 않던 엔돌핀이 돌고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 떠오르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맞아.
그렇습니다. 정리, 정돈, 청소 인생의 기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이야, 이거.
기본에 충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에 충실하자. 여기는 인천 남동구 구월동
수산동.
수산동. 진짜 재밌는 것 같아.
야, 이런 텃밭에다가 체험, 그냥 텃밭이야, 이거는. 오리지널. 체험 농장 이런 거 안 하나 봐?
어?
여기 안에 밭대기.
응. 기본에 충실하자. 페이스북은 내 거. 페북이.
설치 설치한 그잖아.
이제 정리하는 방법을 완벽하게 배웠습니다. 정리정돈을 잘하면 머리가 맑아지고 돌지 않던 엔돌핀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그렇습니다. 정리, 정돈, 청소, 인생의 기본인 것 같습니다. 기본에 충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에 충실하자. 여기는 인천 남동구 구월동 수산동.
응.
저는
셔츠 입기엔 배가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
어?
셔츠를 입기엔 배가 많이, 너무 많이 나와.
나 어저께 많이 먹었잖아. 그 홍나짜장에. 아이씨, 괜히 그래가지고 거기, 아이씨. 청소 직원 존나 많이 모집해야지.
어우, 똥냄새가 확 나냐.
여기는 인천 남동구 만수동. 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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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성 홈마트 홈마트 스마일짐이네. 여긴 스마일짐. 체육관이 한두 개냐. 특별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애들이 체육관 되게 우스 차려놓으면 잘 되는 줄 알아.
야, 너, 야, 너네 체육관 정말 특별하잖아.
어, 특, 특별한 게 아니라 기가 막히지.
아, 난 딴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이십사 시간 헬스장이라니까?
맞아.
없어. 시내, 시내에만 있어, 시내에만.
없어. 없어.
그 말이 왜 홍보를 안 하는 거야?
어, 홍보하고, 홍보하고 있어.
니즈, 고객의 니즈 아주 니즈 욕구 충족.
응.
응? 고객의 요구를 알고 그걸 충족시켜주면 그게 돈이, 돼- 돈이 돼서 오는 거거든.
역시 배, 배운 친구가 있다. 많이 배웠어. 나 배운 애들하고 얘기해야 돼. 어우.
네.
못 배운 애들하고 놀면 머리 아파. 진짜. 이름을 거론하지 않습니다. 못 배운 놈들.
내 얘긴가 하는 분들이 있을 거야.
어, 뭐, 못 배우고 인생 거저 먹으려고 하는 애들. 아, 노력 안 하고 돈 벌려고 하는 애들 많어. 열심히 해야지. 음.
어, 이삿짐차 나갔다.
어?
이삿짐차.
어.
평일이라 그런가?
놀러 간 거 아니야, 이제? 포기하고? 응. 어휴, 맨날 할머니들 와, 할머니가 앉아있는 거야.
알다리 김치. 야, 슈퍼 이거. 웅진 미니 슈퍼. 음, 웅진 미니 슈퍼.
전단지는 내가 짱이다. 짱. 전짱. 전단지 짱.
너 아까 전에 또 맞췄지?
어? 아니? 현수막.
음.
족자 현수막. 아, 전단지 지겨워, 이제. 저 다 뿌리고 해야지.
디자인 바꿨어?
바꿨지.
이십사 시 헬스 넣었어?
아니, 체육관 말고.
어.
체, 체육관, 체육관 이제 신경 좀,
너, 너 거기다 이십사 시 헬스 넣으면은 헬스장에서 뭐라 하냐?
아니, 뭐라고 안 그래?
뭐라고 하는 헬스장도 없지?
없어, 여기.
머슬앤피플이랑 뛰어봤자 뭐, 뭐야.
어, 어.
펀? 그거 두 개밖에 없나 이거?
안녕하세요!
어, 또 있다 거기. 피티샵. 어디야?
어,
셀프 주유소 옆에 건물.
어.
약, 약국 사 층.
뭐야, 어,
아, 형님.
응.
점심 드셨어요?
어, 청소하러 나왔다, 나도.
아, 그래요?
야야, 전나, 어, 말해.
아, 그런 게 아니고요.
응,
그 내일 가는 고객님 있잖아요.
어,
그 내일 가는 고객 그 내일 포장이사를 같이 하신대요.
어.
편하서 그게.
그래가지고 내일 저희 청소 들어갈 때 이제 포장이사도 같이.